내가 좋아했던 이야기가 현실이 되었다.
하나 이상의 생명체를 죽이세요.
저 이거 알아요.
구십구 번 시나리오까지 클리어하면 돼요.
작가님, 저는 다른 결말을 원했습니다. 나는 내 동료들과 함께 이 이야기의 결말을 새로 쓰겠다.
여러분, 드디어 개봉합니다. 누적 조회수 일억 뷰를 돌파한 웹소설계 레전드, 그리고 인기리에 연재 중인 네이버 웹툰 전지적 독자 시점 이하 전독시가 실사영화로 돌아옵니다. 이 작품의 원작 소설은요, 그냥 소설이 아니에요. 역사, 신화, 우주까지 뻗어가는 시공간 초월의 압도적인 세계관을 담고 있고 수십 명의 인물들이 살아 숨쉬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근데 이걸 실사영화로 만든다고요? 제작사 리얼라이즈 픽처스는 전독시를 무려 오 부작으로 기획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리얼라이즈 픽처스 원동현 대표는 전독시를 처음 접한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이건 전 세계의 한국 콘텐츠를 보여줄 기회일 수 있다. 라고 하면서 글로벌 프로젝트로서의 포부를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엄청난 팬덤을 가진 이 작품, 과연 영화에서는 어떻게 구현이 됐을까요? 기대와 우려, 팬심이 공존하는 상황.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실사화에 대한 팬들의 걱정, 예고편에서 드러난 캐릭터 싱크로율, CG 구현력과 세계관 표현력, 루머와 해명 정리, 그리고 놓치면 아쉬운 기대 포인트까지 빠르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우선 실사화에 대한 팬들의 걱정입니다. 원작 팬이라면 누구나 했을 걱정. 과연 이 방대한 세계관을 두 시간짜리 영화로 어떻게 담을 수 있을까? 웹소설과 웹툰은 상상력의 극대화가 가능한 반면 실사 영화는 분명한 물리적 한계가 있습니다. 무려 십 년간 연재된 세계관, 수십 개의 시나리오와 수백 명의 캐릭터들, 과연 원작 왜곡 없이 설정은 유지하며 제작진은 이걸 어떻게 요약했을까요? 제작 루머가 돌자마자 팬들의 우려가 컸었는데요. 이에 대해 김병우 감독은 소설 전체가 아닌 일부분만 가져와서 두 시간짜리 영화로 완결성 있는 서사를 만들어야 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또 원작 팬의 마음으로 원작의 철학과 재미를 살리고자 했다며 현실과 판타지가 자연스럽게 뒤섞이는 그 설정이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또 캐스팅이 발표되자마자 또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먼저 안효섭 배우가 맡은 김독자 역. 원작 속 김독자는 평범한 인상이지만 날카로운 분석력을 가진 인물로 묘사되죠. 키도 백칠십오 센티미터쯤으로 설정되어 있어요. 그런데 안효섭 배우는 무려 백팔십칠 센티미터의 조각 미남. 감독님도 처음 미팅에서 저렇게까지 키가 클 필요는 없는데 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바로 보편성을 살리기 위해서 단벌 의상, 노세트 헤어스타일 등 일상적인 모습을 부각시키려고 했고요. 안효섭 배우 본인도 최대한 김독자의 감정선을 따라가기 위해 순차 촬영과 감정 몰입에 집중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안효섭 배우는 독자는 스킬도 없고 그냥 뛰어야 한다며 달리기 실력만큼은 확실히 늘었다고 농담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팬들은 비주얼은 약간 다르지만 연기로 싱크를 맞췄다라는 반응이 다수였습니다. 배우 이민호 씨가 맡은 유중혁은 어떨까요? 유중혁은 웹툰 내에서 회귀자 캐릭터로 냉정하고 무뚝뚝한 성격과 동시에 전투력이 압도적인 인물입니다. 배우 이민호 씨는 이런 멋짐을 전면에 내세우는 캐릭터는 부담스럽다라고 말했지만 결과적으로 카리스마와 고독함을 잘 살렸다, 유중혁 그 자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조연진도 짚어보겠습니다. 배우 채수빈 씨가 맡은 유상아 역, 웹툰 속 유상아는 밝고 털털하지만 굉장히 반듯한 비주얼인데 채수빈 씨는 좀 더 현실적이고 감정선이 복잡한 유상아를 표현했다고 합니다. 채수빈 씨는 모두가 나아갈 때 혼자 걱정하는 유상아가 미워 보일까봐 감독님과 계속 조율했다고 합니다. 팬들은 이에 대해 웹툰보다 현실감이 있어서 오히려 공감이 된다, 웃음기보다 진지함이 강조된 해석이라는 반응이 있습니다. 나나 씨가 맡은 정희원 역은 어떨까요? 정의감 넘치고 무표정한 액션 캐릭터인 정희원. 나나 씨는 거의 대사 없이 액션으로 존재감을 보여주는데 나나 씨 역시 지금껏 이렇게 대사 없는 배역은 처음이었다고 하며 액션에 모든 걸 쏟아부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팬들 반응은 이렇게 액션을 잘하는 줄 몰랐다, 기대 이상이라는 반응이 많습니다. 신승호 배우가 맡은 이현성 역. 신승호는 무게감 있는 단단한 방패 역할을 맡았고 원작에서의 바위 같은 남자 이미지와 싱크로율이 꽤 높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신승호 씨 역시 원작 속 우직하고 듬직한 군인 이미지를 최대한 살리려고 했고 본인도 바위처럼 보이기 위해 온몸에 힘을 주며 연기했다고 합니다. 힘 너무 줘서 진짜 힘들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팬들은 이현성처럼 묵직한 포스를 잘 살렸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지수씨가 맡은 이지혜는 원작과 비주얼 싱크로가 꽤 높지만 예고편이 공개되자 논란이 생겼습니다. 그건 바로 이지혜 캐릭터의 무기 때문이었죠. 원작에선 칼을 휘두르던 이지혜가 영화에선 총을 쏩니다. 배우성이 이순신인데 총이라니 라는 말들이 많았는데요. 김병호 감독은 이에 대해 무기 차별화를 통해 캐릭터를 시각적으로 강조하려는 연출이었다고 해명했죠. 근데 여기서 잠깐, 배후성이란 뭘까요? 이는 일종의 스폰서 개념으로 특별한 능력을 가진 인물들이 생존을 위해 후원받는 성자들을 배후성이라고 부릅니다. 주인공들이 게임 시스템 내에서 살아남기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특정 인물의 배후에서 그들을 지지하고 영향을 미치는 존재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수호천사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칼에 대한 해명은 분명 아쉬워하는 팬들도 많았지만 일부 팬들은 이런 변형도 영화적 연출로 이해할 수 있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종합하면 비주얼 백 퍼센트 복사보다 연기와 해석으로 싱크로율을 살렸다는 평가가 많고 조금 다른 비주얼이라도 캐릭터의 본질을 살리면 충분히 납득 가능하다는 의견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만큼 원작 팬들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다는 증거겠죠. 영화 전독시의 핵심은 결국 압도적인 세계관을 얼마나 리얼하게 구현했냐 이거죠. 예고편을 보시면 지하철에서의 첫 시나리오 발동 장면부터 도시가 붕괴되고 괴수들이 출몰하는 시퀀스까지 한국 에스에프 역사상 가장 완성도 높은 비주얼이라는 평도 나올 만큼 씨지와 연출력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도깨비 비영이 등장해서 모든 인간은 시나리오를 부여받습니다 라고 말하는 장면은 웹소설 팬이라면 소름이 끼칠 정도로 충실하게 재현됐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도깨비 캐릭터 자체는 논란이 있었는데요. 털이 많은 원작 도깨비의 묘사를 현실화하는데 약간 한계가 있었던 듯 합니다. 예고편 속 비영은 마스코트 같은 귀여운 이미지로 등장했죠. 이에 대해 일부 팬들은 은행 캐릭터 같다, 대출 잘해줄 듯 지자체 마스코트 같다 라는 농담도 나왔는데요. 실제 좀 그렇긴 하죠. 하지만 반면에 이런 귀엽던 캐릭터가 갑자기 소름 끼치는 얼굴로 돌변한다면 그건 진짜 반전 명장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기대해볼 만하죠. 김병호 감독님은 현실과 판타지 비율을 어떻게 조절할지가 가장 고민이 됐다고 밝혔고, 특히 현실 공간에서 자연스럽게 비현실 요소가 등장하는 방식으로 접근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시나리오 창, 상태창, 배후성 선택지 같은 게임 시스템적 요소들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방식도 매우 공들인 부분인데요. 이 역시 원작 팬들 사이에서는 이 정도면 진짜 잘 뽑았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CG 구현력과 세계관의 시각화는 전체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인상적이라는 평이 많습니다. 게다가 이건 단편 영화가 아니라 시리즈로 간다는 점, 앞으로 더 많은 스토리와 설정이 나올 걸 생각하면 이 첫 편은 말 그대로 세계관 입문서인 셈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전독시는 네 가지 포인트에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레전드 웹소설의 실사화 도전, 높은 캐릭터 싱크로율과 배우들의 몰입도, 전독시만의 독창적 세계관과 씨지의 실현, 원작을 존중하고자 한 제작진의 세심한 노력, 이 모든 요소가 맞물려서 단순한 팬 서비스를 넘는 한 편의 대작으로 완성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전독시 처음 걱정이 많았지만 지금은 기대도 만만치 않죠? 전독시 팬뿐만 아니라 새로운 이야기를 찾는 영화 팬이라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혹시 아직 예고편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시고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이 기대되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씬스틸이었습니다.